안녕하세요. 오늘은 TCL 신제품 출시와 맞물려서 엽기적으로 할인 중인 팔십오 인치 TV 네 가지 모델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웨딩이 사철을 맞이하여 네 모델 모두 역대 최저가에 판매 중이라 지금이 너무 좋은 구매 찬스입니다. 소개드릴 첫 번째 모델은 삼성전자 사케이 유에이치디 티비입니다. 정가 이백십일만 팔천육백 원에서 즉시 할인 와우 쿠폰 적용하여 백오십육만 사천칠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백육십만 원 이하는 처음으로 역대 최저가입니다. 두 번째는 LG전자 울트라 에이치디 티비입니다. 정가 이백삼십칠만 육천구백십 원에서 즉시 할인 와우 쿠폰 적용하여 백팔십구만 오백 원으로 역대 최저가에 판매 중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큐엘이디 티비입니다. 정가 삼백이만 팔천구백칠십 원에서 즉시 할인 와우 쿠폰 삼성카드 할인 적용하여 이백만 팔천백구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역대 최저가는 아니지만 최저가에 가까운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제품은 TCL 포케이 유에이치디 미니 엘이디 TV C845입니다. 정가 이백팔십구만 삼천 원에서 즉시 할인 적용하여 이백구만 삼천 원 주말 특가보다 오만 원 더 저렴하게 역대 최저가로 판매 중입니다. 지금까지 봄맞이 역대급 할인 중인 팔십오 인치 TV 네 가지 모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팔십오 인치 가성비 티비를 구매 예정이시라면 이번 찬스를 놓치지 마세요. 티비는 쿠팡에서 구매하시면 희망 배송일 예약이 가능하고 도서산간 배송비 무료는 물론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전문기사가 직접 배송하여 설치하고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드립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